총 스무 문제가 출제됩니다. 시작합니다. 애니메이션 쿵푸 팬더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이름이자 암컷 호랑이를 뜻하는 영어 단어는? 정답은 타이그리스. 살수대첩을 승리로 이끈 고구려의 장군은? 정답은 을지문덕. 다음의 외래어 표기 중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 번 돈가스, 이 번 렌터카, 삼 번 seafood, 사 번 소세지. 정답은 사 번 소세지. 붉은 행성이라는 이명을 가진 태양계 네 번째 행성은? 정답은 화성. 심청전에서 심청이의 아버지인 심봉사의 이름은? 정답은 심학규. 오얏나무 아래에서는 갓끈을 고쳐 쓰지 말라는 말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오얏은 무엇일까? 정답은 자두. 컴퓨터나 휴대전화의 문자와 기호, 숫자 등을 조합해서 만든 그림 문자로 감정이나 느낌 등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것은? 정답은 이모티콘. 내 고장 칠월은 과로가 익어가는 시절로 시작하는 이육사 시인의 시 제목은? 정답은 청포도. 조선 영조 때 통신사 조엄이 일본에서 들여온 구황작물은? 정답은 고구마. 인터넷을 통해 서로 연결된 사물들 간의 데이터 전송과 통신을 의미하는 기술은? 정답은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하루하루 부지런하게 열심히 사는 삶을 뜻하는 신조어는? 정답은 갓생. 배춧잎이나 무청을 말린 것으로 나물, 찌개, 국 등 각종 음식으로 만들어 먹는 이것은 무엇일까? 정답은 시래기. 사마귀의 동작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어졌다고 전해지는 중국의 무술은? 정답은 당랑권. 기름에 튀긴 두부를 무엇이라고 할까? 정답은 유부. 사람이나 사물의 부정적인 면에서 얻는 깨달음이나 가르침을 주는 대상을 이르는 말은? 정답은 반면교사. 스페인의 수도는?
정답은 마드리드. 조선 후기 백오십일 년간의 국정 관련 제반 사항이 수록된 일기체의 연대기록, 일명 왕의 일기라 불리는 이것은 일 번 조선왕조실록, 이 번 일성록, 삼 번 난중일기, 사 번 승정원일기. 정답은 이 번 일성록. 양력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다. 음력 오월 오일은 무슨 날일까? 일 번 유두, 이 번 백중, 삼 번 초파일, 사 번 단오. 정답은 사 번 단오. 루브르, 퐁피두 센터와 함께 파리 삼 대 미술관 중 하나이며 십구 세기 인상파 화가들의 주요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은? 정답은 오르세 미술관. 밀레니얼 세대를 잇는 세대로 어릴 때부터 디지털 환경에 노출되어 자라 디지털 원주민이라고도 불리는 세대는? 정답은 Z세대. 기억에 남는 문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알찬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